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진TV 오족구이고요. 마구마구 방금까지 찍었는데 저기가 초기화 돼가지고. 오, 뭐야, 안타잖아. 오, 2대5 번트 생각도 못했겠지? 야, 2대5 번트. 어? 근데 우리 팀도 생각을 못했다. 조금 그런데? 여기서 점수 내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우리가 지는 거지? 맞다. 야, 얘네가 말 공격이지? 무서워. 그래서 떨구는 커브 이거지. 하고 아니 정석이 아니지 이거. 와우, 코를 찔러버렸고 바깥쪽 제구 기가 막히게. 야, 이걸 쳤어? 야, 나종덕이 이걸 친다고? 안중열이었는데 나종덕 저거 한 거 아세요? <laughs> 투수 포변? 아, 아시나? 모르겠다. 내가 얘기해놓고 내가 뭐 어떻게 다. 와, 뭐야. 몰렸다. 아, 삼진이에요. 삼진. 터커부터 시작하네. 아니, 그 번트 병살이 너무 아쉽다. 어? 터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터커. 이건 누가 봐도 번트? 아, 야, 근데 최준석이네. 못 되겠다! 번트 안 된 게 신의 한 수! 자, 홈 가냐, 홈 가냐, 홈. 보살당할 뻔했네. 최준석 뛰어! 뛰어! 최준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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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기남. 번트 된 척 하면서, 아! 번트! 1호! 아, 야야야야야! 나는 왜 계속 번트만 되면 병살이야, 이거. 홈스틸! 아, 홈스틸 하려고 저기 했는데. 김영음. 야, 주자 이거, 저, 가긴. 아, 떴다. 자, 이렇게 하면, 박준표 오랜만에, 이제, 박준표를 오랜만에 선발 출장을 시켜준다.
뭐야. 아니, 근데 실제로도 박준표 선수가 궤적이 굉장히 좋아요. 야, 이거 투수가, 야, 3루수 잡아. 야. 스트라이크 커브야, 이거 뭐야. 잠깐만요. 네, 여러분 돌아왔습니다. 잠깐만, 이거 뭐야? 나이스. 끝내. 세이브에 준표고 계속해서 올라간다, 우리는. 홈런이 타자기는 스페이서. 잠깐만. 야, 야, 턱수 너 왜 여기냐? 야, 이호준 장타율 4할이다. 야, 이호준 장타율 4할이요. 말도 안 돼. 투수 찰리. 야, 양현종도 있다. 세이브가 최영필이랑 타율 1위 한동민, 최준석, 이홈런 신민재 7타점 이숭용, 와. 근데 누구 한 명 더 영입할까? 누굴 영입하지? 스페셜 와우, 잘 스펙 떴다. 3루수에 이범호 영입할까? 안치홍? 안치홍 안 좋아하는데. 안치홍은 좋아하는데 안치홍은 안 좋아해. 양성우 안 좋아합니다. 김영우. 야, 2루수를 바꿀까? 이거를 두산으로 하면 어떤 저기가 나올까? 두산으로 한번 해볼까? 롯데. 조금 떨어지긴 했는데 뭐야. 아, 투수만 설정하면 어떡해 이거. 전체 올라갔는데? 안 좋아 이거. 이거 그냥 저 기아로 할게요. 팀 한번 맞춰볼게요. 따라따. 일단 최준석이랑 얘네 보유함으로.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이적센터 나. 판매. 왜 판매 불가? 저 그냥 뭉개한 팔게요. 나지완. 일단 기아로만 한번 선발 라인으로 한번 보자. 기아로 한번 다 짜볼까? 300만 달러 되는데 이거. 오, 야 괜찮다. 근데 투수가, 야 투수도 괜찮아. 근데 아니, 투수 괜찮은 거 아니냐 이거. 조금 갈아엎으면 될 것 같아. 그래도 다 능력치가 어째 좋아졌다. 이거 포수 갈아엎을 수 있나? 우리 포수 구매. 포수 검색 포수. 저거 있지 않나? 진가병? 진가병은 안 되는 건가? 진가병은 안 되고요. 이범호 3루수에 잠깐만, 이범호가 없다고? 야, 잠깐만. 그럼 포수 김민식 좋은 시즌이 있을까? 근데? 오! 아, 근데 이거 매물이 없네? 야, 잠깐만. 질러? 아, SK잖아, 이건.
10카. 10카는 조금, 그치? 아, 웬만해선 이거. 근데 상세 검색. 없애, 이거. 없애고, 구단. 기아타이거즈. 야, 이렇게 해서. 야, 브룩스! 야, 브룩스 있네. 야, 그래, 버나디나. 버나디나. 야, 헥터. 야. 야, 좋은 선수 많네, 여기. 야, 잠깐만. 우리 갈아엎어야 돼, 선수들. 일단은 좌익수. 야, 갑자기 기분 좋아졌어. 기아타이거즈, 기아타이거즈. 좌익수랑 이루수랑, 일단 이루수부터. 안치홍, 안치용을, 이거를, 안치용을 영입하고 싶긴 한데, 이거 영입할까? 이거 괜찮겠죠? 이거 괜찮겠죠? 누구한테 물어보자. 라이브가 아닌데. 아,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 난. 나 돈은 많으니까. 자, 샀고. 이제, 자동 라인업. 전체. 타이거즈로. 야, 안치홍이 합류합니다. 나지완도 좋은 시즌 하나 사자. 잠깐만. 이 나지완 팔면 안 돼? 부유함으로. 이렇게 해서 이 나지완은 팔고, 센터. 일단 이 나지완은 팔고, 다른 시즌의 나지완을 영입하는 거지. 나지완 있어요? 나지완 나와보세요. 아, 여기 있네. 맞네. 한 42,000원 정도에 매입하면 괜찮겠죠? 일단 나지완. 나지완. 지완. 최영우도 있네. 나지완이 그래서 프랜차이즈 스타니까. 오, 야. 이거 괜찮다. 최영우 살까 아니면? 요즘 나지완이 너무 잘했어. 이 정도에 샀고, 팀 관리. 성장. 보너스 스텝. 네. 분배 한번 해볼까?
말 된 거야? 됐고. 이러면 이제 포수를 영입해야 되는데 포수가 누가 있을까요? 포수 누가 있을까? 둥둥둥두루둥. 아, 좀 포수도 영입해야. 아, 근데 좀 포수. 아, 알았어요. 기아 타이거즈의 포수 한승택 있네. 차일목. 포수 자리는 좀 레전드 선수 영입하고 싶은데. 이용구. 이용구는 뭔가 저기가 아니야. 차일목 이거 아니야. 신범수. 야, 신범수. <laughs> 야. 백용환. 백용환. 좀 이상한데. 백용환을 영입하고, 백용환 영입했고, 좋고. 아, 근데 이거 우리 투수도 사야 되네. 아, 생각해보니까. 삼루수 누구 있죠? 야, 일단은 이부현? 이부현이 누구야? 류지혁? 류지혁 영입할 수 있어. 잠깐만. 근데 괜찮은 게 없다. 박기남밖에. 박기남은 그냥 쓸까? 아, 나 하나 바꾸고 싶은데. 박기남. 박기남 그냥 이거 쓰자. 오케이, 박기남. 오, 팀이 완성되고 있는 느낌이야. 그러면 이제 중견수만 어떻게 하면 된다. 중견수. 나는 개인적으로 저 이창진 선수 영입하고 싶어. 김호령이, 야, 떴네. 너무 떠서 안 되고. 야, 이창진. 아, 나 이창진 너무나 영입하고 싶다. 아, 이창진 없어, 이창진? 메모. 아, 근데 확실히 여기가 자리가 애매하긴 해. 이용규 살까? 아, 이창진. 아, 나 너무 이창진 너무 격하게 사고 싶은데?
김원섭밖에 없네. 근데 김원섭도 뭐 나쁘지 않지. 김원섭 샀고 이제는 그러면 이제 한번 선수를 팔아봅시다. 선수를 팔고 선수 파는 중 선수 최준석 두 개 있는데 이 중에 하나는 버리면 안 돼요? 이 중에 김혜성 어차피 김혜성 팔고 19만원. 야, 그래 김민성 팔고 안치홍 팔고 문견도 팔고 박기남 이 박기남은 팔아야 돼. 콘도 하준호 원래 투수 아닌가? 전환했죠? 야, 나는 이제 앞으로 기아 타이거즈 선수들만 영입할 거니까. 야, 류승은 남겨두고. 쭉. 야, 이런 거 살 사람들이 있을까 근데? 최양은 살 사람. 아우 목이야. 최양은 살 사람 있을 것 같은데. 임훈은 살 사람 있을까? 이것만 다 해도 한 100만 원 이상 나올 것 같은데? 그러면 박찬호? 이 박찬호 팔아도 되지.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야, 반슬라이크 쟤는 야, 이제 아, 등록지 목록 누구 사실 분 없나요? 한판 하고 오자. 그럼 누군가는 사갈 거야. 토마스, 야, 잠깐만. 야, 이거 우리 선발 투수 좀 영입하고 시작하자. 아이, 지겨울 것 같아, 진짜. 조금 제 영상에 악플 같은 것도 조금 달더라고요.
오, 잠깐만. 아, 돈이 없어. 일단은 이거는 지금 현재 로테이션으로 난 가고 싶어. 이민우. 이민우. 아, 이민우 좋은데. 홍건님 떠났잖아. 이민우. 아, 이거 올라오면 나 진짜. 지금 선발 로테이션이 지금 기아가 원래는 양현종이 1선발, 브룩스가 2선발, 3선발이 이민우, 5선발이 3선발이 이민우, 4선발이 자, 그리고 임기영이 5선발. 지금 거의 같은데 임기영이 한판하고 끝낼게요. 조금. 어우야. 아, 이 타순 배치 좀 해야겠다, 이거. 근데 이 기아도 팀이 예전에 나쁘지가 않았어. 그랬어서 레전드 선수들도 나쁘지가 않아서 저 이민우를 서재응으로만 바꾸면 완벽. 야야야, 뛰어 뛰어 뛰어. 왜 안 뛰어, 김선빈? 나지완 든든 하재.
공을 따라갑니다.
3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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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이야? 3루 세이브였는데. 야, 안 치워. <laughs> 그만 흔들어. 야, 내가 정신 사나워. 아, 내가 정신 사나웠네. 아, 진짜. 안 치워. 저것 때문에 잘 못 쳤어. 야, 프레스턴 꺾어, 꺾어, 꺾어! 꺾어! 3루, 야! 나이스. 그래. 무섭지? 너네 무섭지? 도루다, 이자. 시가 오늘 또 백용환이 홈런 하나 쳤죠. 검승부, 험에 들어오는 덕커. 불펜 투수들도 다 바꿔야 되는데. 야, 3루 도루애가, 아! 까비. 뭘 웃어. 눈에 좀 쉬고 있어.
이번 시즌에 선발 로테이션 하고 싶은데 조금 임기영까지는 되는데 바로 이렇게 됐다. 장성우면은 킥만 하지. 킥만 해. 킥만 해. 잠깐만요. 거기도 몰렸다. 이거 어떡해? 제구가 안 좋으니까 더 좋네. 오, 삼진. 끝내자. 오, 야, 넘어갔냐? 휴. 아, 야, 어떡해. 키면서. 오, 야, 저기서 멈추면 어떡해. 여기서 투수 교체. 와, 알페스트 이거 뭐야? 투심 패스트. 야, 이거, <laughs> 야, 개적 뭐야? 여기에다가 싱커를 딱 던져버리고. 야, 그리고 여기에다가 서클 체인지업을. 야, 안 속네. 그리고 여기에 슬라이더를 싹. 야. <laughs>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자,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그럼 안녕! 그럼 안녕.